안녕하세요. 저는 콘코디아 잉글리시 어학원 한국 담당자 오드리입니다. 콘코디아 잉글리시 어학원은 엔테 컨소시엄 그룹의 부설 어학원입니다. 저희 학교는 현지에서 유학생들에게 현- 친절할 뿐만 아니라 학생 관리를 잘하는 학교로 인지도가 높은 편입니다. 저희 학교 선생님들과 직원들은 특히 영어를 공부하러 뉴질랜드로 오는 학생분들에게 항상 도움을 주시고 최대한 학생들의 잠재력을 발휘시킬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콘코디아 잉글리시 어학원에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 특히 영어 실력 향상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꾸준히 관리를 해드리고 주기적으로 시험 등을 통해서 평가를 해드립니다. 저희 학교는 영어 학습의 골격이라고 볼 수 있는 언어 능력 자체를 높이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그 결과 많은 학생분들이 성공적인 영어 연수를 하고 계십니다.